초보 공인중개사가 분양권과 입주장에서 어떻게 생존 전략을 짜야 될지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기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입주장을 시작을 하면서 시작을 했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종 몽땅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정진숙입니다. 제가 네오비 중개업 실전 과정에서 분양권과 입주장 관련된 중개 실무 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공인중개사에 우선은 입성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기 서울에 오기 전에 어떤 한 분이 연락 없이 저희 사무실에 들어오신 분이 계세요. 제가 그분한테 지금 이 URL을 넣어드렸는데 보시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연락 없이 오시고 제가 서울에 올라오다 보니까 다양한 설명을 못 드렸는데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부동산 창업해야 돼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게 저와 앉자마자 저한테 물어보시는 질문이라 제가 대답을 못 드렸는데 방송을 들어보시고 이렇게 중개 실무 과정 있는 교육을 들으시고 나서 중개업을 좀 도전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드렸고 어디 살고 계세요? 이런저런 얘기 조금 물어봤는데 그분이 이러한 중개 마스터 과정에 관련된 교육을 듣고 나서 내가 어느 지역에 어떠한 분야로 창업을 할지 고민을 해보시는 말 한마디만 딱 남겨드렸거든요. 지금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셔가지고 어떻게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과 얘기도 조금 나눠보다 보니까 창업을 해야 되는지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창업을 하던 아니면 소공을 하던 지금 주변에서 움직이는 상황, 거래량이 작아가지고 개업을 못하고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서 개업을 못한다는 분들과는 사실은 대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항상 하는 사람은 하고요. 계약하는 사람은 하고요. 매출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 사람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과 다양하게 앞전에서 라이브 강의 전문가들의 많은 이야기 들으셨죠. 저 또한 현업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고 현재 거의 한 20년 정도 세종이라는 신도시에서 신도시에 관련된 분양권, 그 다음에 입주장 이것들을 계속 이러한 업무들과 분야를 나누면서 하면서 부동산에서 관련된 분양권 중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입주장 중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노하우와 저만의 알고 있는 스킬을 제가 이렇게 실전 과정에서 많이 안내해드리니까 궁금하시면은 강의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공인중개사 진짜 시험 합격하신 분들한테 축하도 드릴 겸 이렇게 강의가 다양한 강의가 여러 매체에서 많이들 하고 있잖아요. 그것들 잘 보시고 선택하셔가지고서 중개업에 정말로 실전에 움직일 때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2011년도에 세종시에 가서 분양권이라는 중개를 시작을 해봤고요.
분양권이 중개가 돼서 이제 준공이 나고 건축 인허가가 되면 입주장이라는 장이 펼쳐집니다. 이랬을 때 어떠한 이야기, 그 다음에 어떻게 하고, 오늘은 시간 관계로 많은 이야기를 못 드리겠지만 하여튼 이 강의를 들으시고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분양권 중개, 입주장 중개를 꼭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것들은 어떠한 분야든 어떻게 움직이든 다양한 전문가적인 스킬이 많이 필요하지만 사실은 분양권 중개, 입주장 중개는요, 부동산 공인중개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하시기 전에 한 번 정도는 내가 아파트 청약을 받아봤고, 그 다음에 청약을 받은 집에 내가 입주를 해봤고, 이렇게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더 많으실 겁니다. 그 경험을 한번 토대로 해가지고서 아, 이랬구나 이랬구나 생각을 하시면서 내가 현업에서 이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분양권과 입주장 중개를 먼저 초보자분들이 많이 선호하시고 하시고자 원하시는데요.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세 가지, 그 다음에 중개업에서 어떻게 살아남기 위한 방법이 있을지 이렇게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양권과 입주장 중개를 꼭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첫 번째 얘기는요. 아시죠? 기존의 아파트가 건축이 돼서 현업 움직이고 있는 시장은 선배 공인중개사, 개업 공인중개사분들이 거의 단지 내에서 자리를 잡고 계십니다. 이분들하고 이 초보자인 제가 경쟁을 한다는 건 사실적으로 너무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분양권이라든가 입주장이라든가 이러한 시장에서는요, 아파트가, 주거가, 주택이 처음으로 준공이 되고 완공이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경쟁자가 아무래도 기득권, 선배 개업 공인중개사 분들보다는요 살짝 낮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좀 단련도 하고 그 다음에 입주장도 하면서 아, 부동산이라는 시장이 이렇구나라는 맛도 좀 느끼시고, 그 다음에 힘들었던 경험도 좀 느끼시면서 아, 이 선배 기수분들과 선배 공인중개사분들과 내가 대등하게 중개업을 할 수 있는 기준, 이러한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려고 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분양권과 입주장이 정말로 처음 중개하시는 분이 도전하시기에 가장 편안한 시장이 아닐까, 이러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기존 도시인 대전에서 공인중개사를 하다가 2011년도에 세종이라는 신도시에 가서 공인중개사 업을 시작을 하면서 가장 먼저 맞닥뜨린 게 분양권이었습니다. 너무 쉽고 재밌었어요. 분양권 같은 경우는 계약금 10%의 프리미엄만 형성이 되면 소액으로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상품이다 보니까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렇게 되면서 아, 이러한 시장에 내가 아파트가 형성되는 과정, 그 다음에 분양권 중개업을 하기 위해서 청약이라는 것들 공부를 하면서 세종이라는 신도시에서 분양권, 입주장이라는 신도시에서 굉장히 많은 성과가 또 있었고 재미있게 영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으로 업하시는 분들, 제가 신도시라는 도시에서 처음으로 접했던 이 분양권이 처음으로 제가 신도시를 도전할 때 제가 한 발 디디딜 수 있고 한 계단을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처음으로 중개업을 시작하려고 하셨던 분들한테는 제가 봤을 때는 분양권과 입주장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기득권, 기존에 오래되신 선배님들과 개업 공인중개사들과 겨룰 때 내가 조금 힘을 더 받고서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좀 해봅니다. 두 번째는요. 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투자 금액으로 분양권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평형도 다양하지만 실질적으로 계약금과 중도금, 그 다음에 중도금은 거의 대출로 이루어지고요. 프리미엄까지 형성을 딱 하고 나면 제가 생각했던 금액, 분양대금이 3억 원 이하이면 3천만 원의 프리미엄, 5천 내외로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다양한 투자 금액과 그 다음에 입지적인 부분으로 가서 어떻게 형성되는지는 금액에 따라서도 투자 금액이 틀려지기도 합니다. 물론 기축들도 갭이라고 하죠. 저희들이 전세금과 그 다음에 매매금액의 차익으로 갭 투자도 물론 주거로 들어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의 요즘의 트렌드가 어느 방향으로 바뀌고 있는지는 아시죠? 주거의 트렌드가 예전에는 무조건 입지만이 다양한 상황으로 바뀌었다고 하면 요즘은요, 젊으시고 젊은 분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은요, 신축으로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권은 내가 처음 매수를 해서 내가 처음으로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기준이 되고요. 분양권에 관련된 상품은요, 아파트만을 기준으로 분양권으로 생각을 하고 계시지만 저희들이 부동산을 취급할 수 있는 물건들 중에 지식산업센터도 있고 상가도 분양권이 있고 다양하게 토지도 택지개발 예정지구에서 관련된 분양권이 있고 분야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아파트로 인한 분양권만 생각을 하시면 시야의 폭이 좀 접어지실 거고요. 좁게 느껴지실 거고요. 여자분들이라고 하면은 주거용이 조금 편하실 수 있겠지만 남성분들이라고 하면은 상가도 분양권이라는 게 있고요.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텔, 수익형으로도 분양권이 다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다양한 투자 금액과 플러스 돼서 다양한 상품도 분양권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겸비해서 다양하게 저희들이 업을 접해볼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결과가 굉장히 빠릅니다. 분양권이라는 거를 시작을 하게 되면 동호수, 도면 이렇게 현장을 보여드리고 계약을 하면 자금이 그렇게 크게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계약금 10%, 그다음에 중도금 승계, 그다음에 건설사에서 명의 변경을 하게 되면 분양권으로 이제 내 명의로 승계 취득이 되고 그 승계 취득이 된 집을 가지고서 내가 입주를 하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에서는요, 사실적으로 결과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분양권에 맞추어 입주장이라는 장을 한번 저희들이 중개를 할 때도요, 입주장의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이 기간이 길어야 2달이거든요. 이 2달 안에 계약도 하고 입주도 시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일반적인 전세와 아파트 매매 기축들보다는 결과도 굉장히 빠르게 나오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아, 내가 이 부동산이 계속 나하고 맞을까 안 맞을까는 항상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그때 결과물이 빨리 나온다고 하면은 아, 나는 이 일하고 되게 맞아. 그러면서 즐겁게 하실 거고, 결과가 안 나오고 하다가 계속 실패하고 계약이 안 나오고 매출이 발생이 안 된다 하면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겠죠. 나는 부동산하고 안 맞아. 그렇게 고민을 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입주장과 분양권을 한번 접해보신다고 하시면 결과가 빨리 나오기 때문에 의욕이 상승이 되면서 아, 나는 부동산하고 정말로 맞고 즐겁고 재밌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를 시청하고 계신 분들, 초보 공인중개사 분들도요, 한번 딱 접해보시면 저 같은 생각을 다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초보 공인중개사가 분양권과 입주장에서 어떻게 생존 전략을 짜야 될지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마케팅이 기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입주장을 시작을 하면서 블로그를 시작을 했고요. 블로그 시작하면서 다시 다양한 매체들로 인해서 지금도 마케팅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앞전에서 알려주신 교수님들의 이야기처럼요, 마케팅이 정말로 중요한 사항인 거 잘 배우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요, 분양권과 입주장에서는 딱 틀이 정해져 있는 기본 지식만 어느 정도만 마스터를 한다고 하면 특별하게 다른 상황보다는 이변과 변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그것만 숙지를 하게 되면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 어쨌든 내가 이렇게 중개업을 하고 있다는 걸 주변 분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거기 현황 파악, 시세 파악, 그 다음에 움직이는 방법, 이러한 것들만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하면 입주장과 분양권에서는 무난하게 생존 전략을 펼치면서 내가 중개업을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제가 어제도 제가 제 지인분들과 같이 저녁에 잠깐 얼굴을 뵀는데, 요즘 한가하다, 일이 없다, 요즘 어때요 하면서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해야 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없어서 전 어제도 거의 늦게 퇴근을 했거든요. 이것처럼 내가 여기 공인중개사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가장 먼저 뭐를 해야 될까를 저한테 질문을 주셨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부동산 시장이고 중개가 어떻고 중개 품목이 어떻고 이러한 것들을 알려주는 교육기관에서 저는 교육을 받아보고 그 교육 받아본 거를 모태로 해서 직원으로 취직도 해보고 이렇게 해보고 접해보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저는 어쨌든 자영업이고 저희들 스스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멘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열심히 손님이 있을 때는 일을 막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고객이 전화가 한 통화도 안 오면 왜 안 오지 고민하면서 많이들 생각들 하시더라고요. 오늘도 어떤 중개사분이 아침에 잔금을 하는데 그분이 요즘 전화가 안 오는데 이럴 때 어떻게 해요? 하고 저한테 질문을 하세요. 근데 제 생각에는요, 전화가 안 오고 뭔가가 조금 쉬워질 때는 내 내공을 쌓는 기술과 공부를 하시면서 습득을 하시면서 제가 봤을 때 중개업에 조금씩 바빠지는 시장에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동산 중개는요, 사무실 문만 열어놓는다고 해서 고객이 오지 않습니다. 지금 시장과 지금의 상황과 그 다음에 이번 달, 올 가을에는 어떠한 품목이 조금 움직일 것 같아. 이러한 조금 미리 트렌드를 조금 읽어가면서 그거를 선점을 해서 일을 하지 않으면 다른 공인중개사, 기존에 있는 선배 공인중개사 분들한테 밀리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산의 트렌드, 그 다음에 지금 시장의 현황, 이러한 것들을 계속 알려줄 수 있는 단체에 내가 소속이 돼 있으면서 거기에서 계속 업데이트 해주는 세미나라든가 강의를 계속 들으면서 그거를 계속 숙지를 하면서 거기에 발맞춰가서 움직이지 않으면 부동산 딱 처음 6개월은 열정과 의지로 굉장히 계약이 많이 되고 즐겁게 하다가 6개월 딱 지나서 갑자기 계약이 없으면 의욕이 상실되면서 갑자기 없어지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멘탈 관리를 하면서 부동산 방향과 트렌드를 좀 읽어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아, 겨울에 이번에는 주거가 조금 안 들어올 것 같아. 그 대신에 지금같이 코로나 시국이 끝나면 상가가 굉장히 잘 들어올 거야. 이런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계속 공부를 하면서 나만의 내공을 쌓고 나만의 실력을 쌓아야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저희 중개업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라이브 강의 이렇게 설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공인중개사 합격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무조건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지금도 제 지인분들한테 공인중개사 어때요? 그러면 저는 무조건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전문 직업인으로서의 소양도 좋고요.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내가 열심히 실력을 쌓고 어느 정도 시간이 된다고 하면 제 수입도 괜찮고요. 해서 저는 다른 직업보다는 공인중개사 직업이 굉장히 좋다고 판단을 하니까 이번에 합격하신 분들 겁나서 두려워서 못하시지 마시고요. 이런 교육기관의 문을 좀 두드리시고 그 두드리신 문에 발 디뎌 놓고 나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떠벌려서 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저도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처음 중개업 하시는 분들한테는요, 무조건 두려워하시지 마시고 도전하시고 한 발 꼭 내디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라이브 강의로 해서 강의를 해드렸던 세종 몽땅 부동산 대표 정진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